안녕하세요. 엉덩이 햄스트링 운동 스티프입니다. 이 동작도 데드리프트와 마찬가지로 바닥에서 물을 뽑아낸다고 생각하면서 해주세요. 옆에서 봤을 때 발목과 무릎은 거의 움직임이 없고 고관절에 접힘이 많은 동작입니다. 엉덩이에 자극을 주고 싶어서 엉덩이를 쥐어짜는 동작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할 경우 긴장이 풀리고 허리에 통증을 유발할 수도 있으니 구십 퍼센트까지만 올라오는 연습을 해보세요. 여기서 스탑! 뒤통수, 견갑, 꼬리뼈가 같은 선상에 있게끔 척추를 일직선으로 해놓은 상태에서 동작을 진행해보세요. 머리, 가슴이 먼저 올라오며 웨이브 타기가 십상입니다.
어렵다면 등에 폼 롤러를 대고 연습해보세요.
응용 동작으로는 one leg deadlift를 해줄 수 있는데요. 앞발 체중을 실어놓고 뒷다리에는 무게가 없는 거예요. 다리를 들어 올리는 것이 중심 잡기 어렵다면 뒷다리를 바닥에 살짝 내려놓고 하는 거예요. 무릎이 안쪽으로 모일 수도 있어요. 손으로 무릎을 안으로 밀고 무릎은 바깥쪽으로 밀어내려고 하면서 한번 해보세요. 덤벨을 들고 했을 때도 똑같아요. 다만 덤벨이 몸쪽에서 멀어질수록 상부 승모근을 쓸 경우가 생길 수도 있으니 최대한 덤벨을 몸쪽으로 붙여서 동작 진행해주세요. 숙련자를 위한 팁! 상체를 숙였을 때 엉덩이를 더 천장 쪽으로 올리려고 하면서 일어나 보세요. 동작은 크게 변화 없지만 이 cueing 하나로 좀 더 엉덩이가 쓰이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